대박나는 세요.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파이팅 하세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예, 저희 토끼띠의 금전운.
네. 네네.
네네.
아, 토끼띠가 어, 평생을 살면서 풍파가 많아요, 사실은. 예.
아,
그리고 잔병치레도 많이 하고 풍파가 많고 마음이 여리고 인정이 많아서 어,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토끼띠들이에요.
네. 어,
착하고 여리고 순하고. 근데 어, 내년에는 토끼띠들이 어, 조금 괜찮아요, 많이.
음,
많이 괜찮고 어, 조금 토끼띠들이 그래도 어, 어, 위험 요소가 있어도 어, 뛰어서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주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아,
십 대 초등학생애들은 어, 갑자기 공부나 운동이 잘 되고 어, 어.
어,
스물세 살, 서른다섯 살, 그 다음에 마흔일곱, 오십구 세 다 좋은데요.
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근데 어, 오십구 세는 조금 반짝, 반짝거리고 조금 쓰러져요. 그러니까 돈 거래라든가 누가 좀 만졌다가 죽게 해도 돈 거래하지 마라.
음, 아,
아, 잘못하면 내 기운도 뺏기고 돈도 받기가 힘들다.
음,
그러니까 돈 뭐 이런 것도 좀 조심하시고, 어, 또 아웃수라고도 하지만 아웃수치고는 좋아요.
네.
어, 좋지만, 어, 금전에서, 어, 좀 더 많이 이뤄야 되는데 빌려주지 마라.
오,
어, 꺼주지 마라.
음, <laughs>
어, 또 너무 많은 투자하지 마라. 어, 그렇게 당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럼 금전에 한해서는 <clears throat> 투자라든지 뭐 금전에 한해서는 하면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무것도가 아니라, 어, 어, 만약에 열 개를 하려고 생각했으면 한 다섯 개만 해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조금만 해라.
그리고 또 뭐 누구, 누가 돈을 좀 투자를 해라.
네네.
어, 해도 조금 망설여라.
아,
생각을 좀 깊게 해라.
음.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야만 됩니다.
네.
다른 나이는 상관없어요.
네네.
어, 오십아홉만 그렇게 조심해서 가시면 내년에는 정말 그동안에 이제 풍파나 만약에 결혼 못 하신 분도 계실 거야. 어, 결혼도 들어오고 또 이제, 어, 도시 재혼하실 분들도 좋은 임, 저기 연인 만나서 인연을 만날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내년에는 뭐 꼭 금전으로만 대박 쳐도 대박이 아니라 운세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어, 어떤 인연, 또 귀인, 또 뭐 금전 물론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와요.
네. 그렇죠.
들어오니까 이런 걸 잘 구분하시고 또 이제 어떤 때는 그 이게 판단이 안 쓸 때가 있어요.
음. 네. 예, 예, 예.
안 쓸 때는 또 전화해서 또 상담 받으시면 얼마든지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선생님 번호 우측 상단에 한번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아우, 대박 나세요.
네, 대박 나세요.
네.
자, 지금 선생님께서 어, 토끼띠 분들의 금전운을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이 모든 어, 일을 이끌고 나가시는 분들의 나이대가 삼, 사십 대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삼, 사십 대 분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는데 혹시 사십칠 세 을묘생 대박이에요.
네네. 대박이에요. 예. 그분들이 아마 힘이 엄청 실릴 거예요.
네.
왜냐면 그동안에 이제 풍파도 있었고, 마음앓이도 있었고, 생각하는 거 지향적으로 못 나간 게 많거든요. 어, 내년에는 아마 힘차게 나가지 않으실까.
예.
또 사업하시는 분도 업그레이드 되고, 예, 금전 문제에서도 해결이 안 되고 끙끙댔던 것도 해결이 되,
음. 오.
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대박나는 마흔일곱 세세요.
음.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파이팅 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오늘 토끼, 토끼띠 분들은 예, 토끼처럼 열심히 뛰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아니, 토끼띠들이요.
네네.
자기가 얼마든지 뭐 산으로 들어 뛰고 싶은데 마당이 없고 산이 없으면 못 뛰어요.
네네. 어, 그쵸.
예, 그리고 참 마음이 여리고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네.
이제 내년에는 파이팅 하시고 상처도 안 받으시고 원하는 대로 정말 오십 퍼센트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 예.
네.
음, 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